팔팔일칠 번님의 사연 확인해 보겠습니다. 인텍플러스입니다. 매수가 사만 이천팔백 원에 십 퍼센트 비중이에요. 아, 제가 지금 손실 중인데요. 올해 매수가 위에서 지금 탈출은 좀 가능할까요? 라는 사연을 좀 보내주셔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인텍플러스가 삼만 오천칠백오십 원, 어, 오늘 급등으로 십삼 퍼센트대 거래를 마쳤기 때문에 오, 이런 흐름이라면 어, 앞으로 좀 본전까지도 올라가지 않을까 이런 좀 기대감도 있는데 전문가님, 매수가 위의 탈출을 어떻게 생각하세요? 오늘의 급등, 그리고 이것도 궁금하네요.
제가 사실 한 이 주 전부터 공부한 종목인데, 네, 근데 이제 사실 너무 흔들어갖고 뭐 보기만 했는데 제가 이제 일단은 잠정적으로 목표가를 사만 원으로 잡긴 했습니다.
아, 관심주로 보고 계셨어요?
근데 어 지금 에스케이 쪽에 관련된 게 오늘 사실 제가 보다가 아까 얘기하고 같이 얘기하다 들어왔는데 와이씨캠이 지금 시간에 상한가 들어갔는데 티에스브이라는 공법을 사용하고 그 저희가 얘기하는 그 층을 높이는 기술 쪽에 연관된 종목들이 있습니다.
네. 음, 그쵸. 음.
근데 인텍플러스도 제가 그래서 분석했던 종목인데 실적이나 그런 부분보다는 에스케이향 쪽에 향후에 이제 어 메모리 쪽 관련 머신 비전 기술을 갖고 있는 회사라서 어 외관 검사나 그런 쪽입니다.
음.
그래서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차 전지 검사나 자, 어, 쓰리디나 투디 외관 검사하는 회사인데 이 회사가 다른 점이 이 에스케이 하이닉스 향 장비를 만드는 회사라서 향후에 이제 전망, 전망은 좋은데 문제는 실적 개선이 제가 알기로 아직 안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매출을 잠깐 먼저 보여드리면 어, 이 부분은 제가 알고 있었기 때문에 좀 망설였던 부분인데 실적을 보시면 올해 뭔가 바뀝니다. 그리고 제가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장비, 검사 장비 쪽은 실적이 팍팍 늘어나진 않습니다. 왜 이 말씀을 드리느냐? 어떤 부품에서 검사 장비가 차지하는 역할은 확인하는 역할이고 나머지 제조나 그런 방식은 아닙니다. 그래서 예전부터 말씀드렸지만 그래서 검사 장비가 매매하기가 상당히 힘들다고 말씀드린 건데 지금 현재 구간상은 삼만 칠천오백 원대가 저항대가 많습니다. 위치가 삼만 칠천오백 원이 돌파하면 제가 어, 다행히도 이 주 전부터 공부하는 종목이라서 위로 올라가면 사만 원이 저는 일단은 목표가로 보긴 하는데 시청자님 매수가까지가 제가 본 최대 영역입니다. 뭐 여기가 돌파한다면 사만 오천 원 이상을 가겠지만 일단은 분위기가 오늘 태웠기 때문에 위로 사만 원이 돌파하면 사만 이천오백 원, 그러니까 사만 이천오백 원에서 시청자님 매수가인 사만 이천팔백 원 자리까지가 제가 목표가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어쩔 수 없는 게 제가 계속 분석을 해왔던 종목이고 현재 위치에서는 오늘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뭐 큰 문제는 없어 보이는데 삼만 이천 원이 이탈하면 종목이 재차 조정을 줄 수 있는 상황이 있을 수 있으니까 만약에 위로 갔을 때 overshooting이 나오면 사실 저는 솔직히 얘기해서 매수가 이상 갔을 때는 어느 정도 조절하면서 대응할 가능성이 높고요. 급등하면 사만 오천 원이 보이긴 하는데 현재 위치에서 최종 목표가는 사만 삼천 원이니까 그 점 참고하시면서 대응하시란 말씀 드리겠습니다.
음, 최종 목표가 사만 삼천 원 정도, 그리고 삼만 이천 원 이탈 시에는 다시 한번 또 조정 나올 수 있다는 점 유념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